이재명 대통령의 해수부 이전의 통큰 결단.
꼭 하고 싶은 얘기 있으세요?
네, 그렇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엊그제까지 단식 투쟁을 하고 온 해양수산부 노조위원장 윤병철입니다.
아, 그러시군요.
<laughs> 먼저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대통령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해양 강국이라는 꿈을 가지고 대한민국의 제2 성장 엔진을 마련한다게 돼서 저희 해수부 직원들은 꿈에 부풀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대통령님께서 우리 장관님한테 연내에 갈 수 있죠? 이렇게 물어보니까 가슴이 철렁했습니다. 왜냐하면 공무원은 국가의 부름을 받아서 언제든지 달려가야 되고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. 그러나 저희들이 어쩔 수 없는 상황들이 있습니다. 이제 신규자들은 전월세 계약이 1년 6개월 남았고 또 고등학생이 된 학부모들 자녀만 세종해 놓고 부모만 와야 되는가 이런 고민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좀 그 부분들을 대통령께서 공약으로 내거신 주 4.5일제 근무를 시범적으로 할 수 있는지 우리 대통령님께서 이 자리에서 해수부 직원들 국가를 위해서 국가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해야 되니 당연히 너도 열심히 해 각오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대통령님께서 각 부처에서 해수부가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좀 적극적으로 지원해라 이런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대한민국은 변화와 혁신의 바람이 부는 것 같습니다. 변화와 혁신은 이 혁명보다 어렵다겠습니다. 그 혁신은 대통령님과 우리 장관님, 우리 시도지사님들 이런 분들이 선봉장에 서야만이 변화와 혁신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저희 공무원들도 명심해서 대통령님 국정 철학을 따라서 해양 강국 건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제가 뭔 조끼 같은 걸 입고 계시길래 또 꼭 하실 말씀 있을 것 같은데 보니까 노조위원장이셨군요. 네. <laughs> 네, 일단은 우리 해수부 소속 공무원들 입장에서는 뭐 여러 가지 불편함들이나 불이익이 사실 있을 수밖에 없죠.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는 아쉽게 안타깝게 생각합니다. 그러나 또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는 것처럼 전체를 위해서 개인 또는 특정 사람들이 특별한 희생을 치르면 그에 대해서는 또 상응하는 특별한 보상을 해야 그게 실질적으로 공정한 세상 아니겠냐라는 게 제 평소 신념이어서 우리 해수부 공무원들을 다른 공무원들과 다르게 세종으로 갔다가 또 부산으로 또 가게 되는 그런 이중의 불편함을 겪게 된 점에 대해서는 객관적이고 합리적으로 억울하지 않게 필요한 대책들을 충분하게 수립하도록 하겠습니다.